오늘의 국학 아르헨티나입니다. 이 나라는 라틴 아메리카의 유럽이라 불리지만 정신은 결코 모방이 아니었습니다. 아르헨티나의 국학은 고독 속 자존, 기억 속 저항, 사라진 것을 부르는 방식의 철학입니다. 세상은 아르헨티나를 탱고의 나라라 부릅니다. 그러나 탱고는 단순한 춤이 아닙니다. 그것은 상처 입은 혼의 춤, 사랑과 이별, 망각과 기억 사이를 오가는 정신의 언어입니다. 아르헨티나의 국학은 이 음악과 리듬 속에 숨어 있습니다. 말로 하지 못한 감정을 몸으로, 음률로, 침묵으로 전하는 철학. 천구백칠십육 년부터 시작된 군부 독재 시절 삼만 명 이상이 강제 실종되었습니다. 이때 태어난 운동이 바로 오월 광장의 어머니들입니다. 그들은 매주 광장에 모여 흰 스카프를 쓰고 행진하며 외쳤습니다. 우리는 기억한다. 국가는 침묵했지만 국학은 광장에서 되살아났습니다. 혼을 부르는 이름들, 그 기억이 곧 아르헨티나의 정신이 되었습니다. 아르헨티나의 문학은 호르헤 루이스 보르헤스부터 에르네스토 사바토, 그리고 수많은 민중 작가들에 이르기까지 현실과 환상, 고통과 사유를 잇는 정신의 지층을 남겼습니다. 그들의 글은 철학이었고 그 철학은 투쟁이자 위로였습니다. 이성보다 감정, 논리보다 정체성을 중시한 그들의 글쓰기. 그것이 바로 이 나라의 국학입니다. 한국은 천지인 삼재의 조화와 예의 질서로 혼을 다졌습니다. 아르헨티나는 기억과 고독, 시와 침묵으로 혼을 지켰습니다. 한국은 우주의 질서로 나를 다스리는 도, 아르헨티나는 상처를 껴안고 나를 증명하는 고독의 철학. 국학은 사라진 이름을 기억하는 일이며 침묵 속에서 정신을 꺼내는 용기입니다. 다음은 한반도의 혼이 살아 숨쉬던 나라, 신라입니다.